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하프시 요. 자, 오늘 시간에는 최대한 많은 코스튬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얻을 수 있는 거 한번 찾아다녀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대충 돌아다니면서도 몇 마리 보긴 봤거든요. 근데 그럼 뭐야, 나 이미 다 까먹었는데. 자, 일단은 기억나는 대로, 그리고 제가 또 스윈던 마을 빠삭하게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? 사사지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실, 여기 사무실 어딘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지금 또 기... 아, 요즘 단기 기억 상실증이야 거의. 여기가 박물관이었나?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지난 시간에 오지를 않았던 것 같고, 여러가지 팬아트 같은 것들도 있고, 이 어메이징 프로그는 팬들이 되게 좋아하는 게임인가봐. 여기 봐봐, 어메이징 프로그 정말 대단한 작품이죠. 예. 자, 피규어 박스가 여기도 없단 말이지. 그러면은 저번에 여기 위에서 사무실쯤에서 경찰 개구리 피규어를 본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그게 길을 잘 못 찾겠어. 가물가물하다. 여기, 여긴가? 여기, 여기 밑에. 왜? 아, 그래, 나 전에 여기 발레, 발레 개구리 맞네. 자, 일단 벌써 하나 득템했습니다. 자, 요거를 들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죠? 일일이 걸어서 피규어 가게에다가 박스에 일일이 담아야 됩니다. 정말 갓게임이죠. 귀찮고요. 아니, 이거 뭐 grappling hook이나 제트팩이나 벌룬팩이 빨리 업데이트 돼야지. 이거 일일이 이거 어떻게 걸어가? 아, 이 시국에 내가 마스크를 안 꼈네? 아, 죄송합니다. 빨리 갈아입고 마스크 끼고 올게요. 예, 빨리. 어, 자, 자, 사장님 여기요. 오케이, 좋았어. 야, 이거 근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발레 개구리 포인트는 치마라고요. 치마, 동그란 치마. 잠깐 마스크 좀 끼고요. 어, 큰일 날 뻔했네. 시국이 어느 시국인데 마스크를 안 껴가지고. 어허. 아, 아, 그런 그렇지. 껴줬네요. <laughs> 야, 근데 마스크 왜 벗어버렸어? 아하, 이거 마스크 낄 수 없나요? 아, <laughs> 정말 아직 그래픽이 지원이 안 되나봐. 어, 위에 패딩은 입을 수 있는데, 아, 이걸 또 요런 식으로 또 약간 변형적으로 입어주면은 또 가능하네. 아, 요런 식으로 조정을 하니까 또 마스크 낄 수 있습니다. 아랫도리는 또 발레복이 유지가 되네요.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는 이 어메이징 프로그 시스템. 자, 갑시다. 다음 <laughs> 코스튬은, 자, 보자. 이번엔 또 어디서 찾아볼까? 아, 저번에 헬스장에서 하나 봤었나? 어디서 뭔가 많이 본 것 같은데. 아, 맞아. 퐁퐁이 타고 건물 위에 갔을 때 뭐 본 것 같아요. 퐁퐁이 타고 건물 위로 한번 가볼게. 힛. 방금 튕기는 소리 안 났다. 잠깐만, 참 감옥에도 하나 있지 않았나? 맞죠? 감옥에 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? 여기에. 아, 맞았어. 경찰 개구리. 나 이거 개인적으로 궁금했어. 요거 집어넣으러 가겠습니다. 잠깐만, 이 피규어를 든 채로는 차를 못하나? 걸어가기 너무 힘들고.
와, 차 타고 이거 피규어를 못 뜨네. 제가 문에 일 대 문에다 집어 던져볼게. 지금 문이 열렸잖아 좀. 하나 둘 셋 휙! 아, 조준 잘못했어. 휙! 아, 까비. 멀리서 조준 잘해가지고 이쯤에서 휙! 아, 이거 야 들어갈 것 같은데. 이 문짝 뜯어내고 싶은데? 오케이, 됐어 됐어. 아, 잠깐만, 문을 열려면 이 문이 종이장이거든요 거의. 어, 트렁크. 아, 야 잠깐만, 뭐야 이건 또 무슨 버그야? 아, 내가 이렇게 힘이 셌다고? 개구리가 이렇게 셌다고요 힘이? 이 게임 요런 게임입니다 여러분들. 예, 아주 간단한 사소한 것도 니들 맘대로 안 될 거예요. 예. 자, 결론 짓겠습니다. 안 되는 거예요. 예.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퐁퐁이 타고 갈걸. 아유, 괜히 걸어갔네. 샷. 아저씨! 경찰 피규어입니다. 그리고 아저씨는 말이야, 내가 이렇게 주워다 주면 뭐, 뭐 서비스로 뭐 로켓 피규어나 뭐 이런 거라도 하나 줘야지. 맨날 내가 무슨 뭐, 어? 그냥 당신 직원이야? 갈게요. 어, 요거 한번 입어보고 싶네요. 빨리. 어. 솔직히 발레복 입고 다니기엔 좀 창피했어. 어, 경찰복 입어줘야지. 어, yes. 제 생각인데 제가 이거 옷걸이 걸려있는 건 무조건 있는 거 맞는 거 같아. 착. 아, 근데 이게 진짜 좀 아쉬운 게 리얼 코스튬이 아니야 이거는. 잠옷 같은 거 갈아입은 거에다가 뒤에 똥 누는 단추 달리는 이거 여전하고, 와, 이런 식으로 코스튬이 계속 될 것 같으면 좀 별론데요? 예, 이거는 좀 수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왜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지 코스튬을? 이거 여러분들 저랑 내기 한번 할래요? 왠지 이거 나중에 개선될 것 같아. 이런 식으로 말고 통짜 말고 진짜 리얼 코스튬 나올 것 같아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인정? 인정한다면 강제 구독 버튼 눌, 눌리세요. 빨리 빨리 인정했잖아. 방금 인정했잖아. 빨리 눌러. 자, 다음 코스튬 캡틴 아메리카를 내가 저기 옥상에서 본 것 같거든? 여기 건물 아니면 저기 건물 아니면 여기 건물에 제가 본 것 같거든요. 일단 비벼볼게요. 팟! 하사트! 어? 저건가? 올해 서른일곱. 점점 기억력이 쇠퇴하고 있다는 그 발언 취소하겠어. 나 기억력 너무 좋잖아. <laughs> 자, 아저씨! 캡틴 개구리 갑니다. 싹! 아, 이것도 약간 이런 식으로 주네. 요거 너무 아쉽습니다. 일체감이 안 들어, 일체감이. 근데 말은 이렇게 하지만 내심 좋아가지고 또 가고 있죠. 예. 자, 요번엔 캡틴 개구리카 코스튬. 아, 봐봐. 근데 이거 진짜 아쉽다니까? 위에 보이시죠? 그전 버전. 딱 일체감 있게 진짜 개구리 자체가 캡틴 개구리카가 되는 게 아니고 그냥 할로윈 코스튬이에요. 싸구려 코스튬. 갈게요. 예. 자, 근데 지금부터 진짜 시작인 게, 사실 지금까지 구했던 코스튬은 어렴풋이 저기 있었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나면서 스쳐 지나갔던 동선이고요. 지금부터는 그냥 아주 아무것도 모르겠는 동선으로 가야 됩니다. 바로 일단 저기 가볼게요. 자동차 정비하는데 저기 렌치 말고, 아, 여기도 나 본 것 같은데? 기억력 텐션 완전 풀인데 지금? 여기서 나 본 것 같거든?
아니, 나 여기서 분명 봤는 방가. 어? 디드캣! 아, 여기서 내가 디드캣을 봤네. 아, 착각했어요. 요거라도 얻어가자 그래도. 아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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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! 상자! 이제 상자를 만들 수 있나 본데요. 저 상자를 어디 쓰는 거지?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럼? 자, 헬스장 가봅니다. 왠지 헬스장에 한 개 나올 것 같거든 내 생각인데? Staff only. 코스튬! 아! 뭐야? 퐁퐁이 또 얻었습니다. 저번에 얻은 거 아닌가? 아무튼 얻었습니다. 아, 여기 아무것도 없네. 탈의실인가? 허허, 헬스장 안에 없다니. 자, 일단은 어, 수확이 없습니다. 지금 헬스장도 없고요. 어? 그러고 보니까 이쪽 건물 위로는 안 올라가 봤다? 퐁퐁 타고 한번 비벼볼게요. 빵! 어디 있냐? 피규어. 눈 크게 뜨고. 난간에? 이건 난간에 있을 법한데? 야, 솔직히 내가 게임 개발자면 이 난간에 하나 놔줬다. 아, 없어 뭐? 점프. 어? What? 자전거? 아니, 어메이징프로그 사상 최초로 지금 자전거 등장입니다, 여러분들. 어, 야, 타, 야, 이거 자전거 타는 거 봐. 가만히 있으니까 지 혼자 이거 굴려. 어, 움직인다. 아, 그래, 이런 코스가 왜 있냐 했더니만 원래 여기서 알씨카 가지고 놀았거든. 제가 원래 자전거 잘 탔었는데 아, 안 타다 보니까 가볼게요. 이거 코스, 코스로 묘기 부를 수 있나 볼게. 그럼 대박인데? 한 바퀴 돌기. 어! 어! 야, 된다! 는 착지는 못했는데, 야, 이거 자전거로 뭐가 좀 그림이 나오겠는데? 핫! 오! 방금 좋았고 점수 획득! 아이고야, 아이고, 무릎 까진다. 조금만 더 타볼게. 이게 좀 재밌거든? 저기 보이시죠? 높은데 보이죠? 저기서 한번 뛰면 어떻게 된 줄 알아요, 여러분들? 뭐 어떻게 돼? 멋진 점프 삼백육십 도 회전! 나이스 착지까지는 우랑 개구리. 근데 잠깐만, 이게 내 자전거 탈 때가 아니고 지금 피규어를 찾아야 되는데, 일단 위에도 지금 볼, 우리 없었잖아? 야, 소리 봐. <laughs> 아이, 겁나 찰진데 이거? 어, 체인 소리 봐. 와, 진짜 리얼하게 구현 잘 해놨다. 어, 잠깐만, 저기 뭐야? 에? 처음 보는 장소? 유우드 스튜디오? 어? 아, 여기가 크로마키 존인가 보다. 맞네. 가까이 가면은 이 편집할 때 뒤에 배경 빼기가 좋거든. 예를 들면은 막 개구리는 여기에 있고 뒤에 막 겜브링 집어넣어가지고 겜브링 막 미친 척하는 거 있잖아. 막 <laughs> 막 이런 같이 합성해가지고 막 진격의 겜브링이 깨구리 먹는 이런 느낌. 근데 뭐 그런 거 스튜디오 촬영하는 정도인 거, 용도인 것 같아요. 이게 멀티플레이 되고 이렇게 온라인이 되면은 여기서 막 같이 찍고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, 예, 그런 망상을 한번 해봤어요. 아니 근데 이게 피규어를 이게 구할 수가 없네. 무슨 리미티드 에디션인가 뭐 이렇게 구하기 힘든 거야. 다 거적대기 덮어 쓴 건데. 자, 이거 한번 열어보자. 이 안에도 뭐 없고 빈 컨테이너 박스만 겁나 많고 진짜. 자, 그러고 보니까 이거 가스통 터지나 한번 볼게요. 야!
아, 이거 심각한데 이거? 가스통도 안 터져? 들 순 있나? 들 수 있는데 이게 터지질 않네. 야, 씨, 겁나 무거워 보인다. <laughs> 포즈 봐. 어, 방금 뭐야? 어, 이거, 이거 뭐야? 어이, 뭐, 뭐, 뭐 하는 짓이죠? 야, 이거 <laughs> 묘기야? 어, 개구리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. 어, 제정신이 아니야, 진짜. 아이, 큰일 났네. 근데 이거 피규어를 구할 수가 없으니. 그렇다면 주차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장 우리 안 가봤잖아요. 여기 위에 들어가 보면 여기는 근데 솔직히 한두 개 있을 법 하거든? 이게 여기 없잖아? 이거는 진짜 문제예요. 이렇게 넓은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뭔가 궁금하게 만들어 놓고 아무것도 없다? 저기 바로 뭐 있지? 저거 봐봐. 동그란 거 저거 뭐야? 뭐야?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라. 하하, 이거 주차장에도 없으면 이거는 제가 웬만하면 가볼 때 다 봤는데 이렇게 되면은 밖에 나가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. 자, 이제 남은 거는 진짜 이 자동차 가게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. 자동차 가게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위층 올라가는 길이었나? 어? 야, 여기 는 무슨, 야, 이 문 열리나? 아, 어허, 그, 야, 그러면은 차 가지고 와서 이 문으로 들어오면은 저기 장, 공짜로 정비 받을 수 있나? 자, 한번 테스트 해볼게. 참을 수가 없어. 일단 집어넣어 볼게요. 어, 집어넣는데 막, 어, 최첨단 장비, 정비 모션 뭐 이런 거 업데이트 된 거 아니야? 무슨 이니셜 D 후지와라 두두도 아니고. 아, 잠깐만, 여러분들 이게 이상한 시공간입니다.
Nope.
차는 못 가. 개구리는 가. <laughs> 아, 이런 진짜 이거 뭐 알, 야, 이거 무슨 무슨 아인슈타인 뭐 사차 아니 뭐냐 그거 상대성 이론 뭐 이상한 물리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모르겠어요. 이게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. 잠깐, 저기 뭐 있다. 어? 자동차? 이 말인즉슨 자동차가 있기 때문에 자동차 정캐 가능하다는 말? 좋습니다. 오늘 수확이 크네요. 오늘 뭐 피규어 발견 못해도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제가 자동차 딱딱 설치해가지고 바로 자동차 정캐 시원하게 퍼펙트 때리면서 게임 시작할 수 있겠네요. 이거는 제가 저번 시간에 가졌던 거죠. 이건 뭐야? 이건 또 차가 또 다른 차인가? 차 디스켓 하나 또 얻었고요. 여기 가볼게. 피규어는 없는데 디, 디스켓이 많이 나오네? 빨간 차 얻었고요. 어, 아무튼 자동차 정캐 보기에 딱 좋아. 그래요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피규어 찾기 컨텐츠를 한번 해봤고, 혹시나 다른 피규어 제가 찾았던 거 말고도 아시는 분 계시면 적극적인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꿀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그리고 아마 제 생각인데 나머지 피규어가 진짜 만약 여기서 없다면 그 다음은 이 거대 담벼락 바퀴예요. 다음부터는 스케일이 좀 더 커지겠는걸? 빠부타!